손자 맡아준 죄로 며느리에게 쫓겨났습니다. 그날 며느리의 한마디에 내 세상이 무너졌습니다. 단지 손자를 돌봤을 뿐인데 말이죠. 아들은 늘 바빴고 며느리는 직장 다니느라 손자를 봐줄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나는 기꺼이 나섰어요. 하루 세끼를 챙기고 밤엔 손자의 열도 봐줬죠. 그런데 어느 날 퇴근한 며느리가 식탁에 앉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. 어머니, 이제 그만 오세요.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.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녀의 눈빛은 차가웠습니다. 며느리는 이어 말했죠. 손자가 엄마보다 할머니가 좋다고 해서요. 제가 더 이상 엄마 노릇을 못하겠어요. 그 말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. 내가 그저 도와준 게 죄가 된 걸까요? 그날 밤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.
엄마, 잠시 며느리 생각 좀 들어주세요. 요즘 많이 힘들어해요.
그제야 알았습니다. 며느리도 나처럼 상처받은 사람이란 걸. 그 후로 나는 일부러 한 발 물러섰습니다. 그 대신 명절마다 손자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하죠. 할머니는 언제나 내 뒤에 있단다. 때로는 멀리서 바라보는 사랑이 가장 깊은 사랑이었습니다. 이런 이야기 우리 주변에도 있지 않나요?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사연의 시작입니다.